아침에 눈을 뜨고 출근하고 밥 먹고 집에 와서 또 잠드는 하루. 그렇게 하루가 끝나고 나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나는 뭘 위해 이렇게 사는 걸까? 꿈을 향해 가는 것도 아니고 행복에 가까워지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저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자동으로 움직이고 있는 기분. 사람들은 열심히 사는 게 당연하다고 말하지만 열심히 사는 이유가 점점 흐릿해질 때가 있죠. 혹시 지금 당신도 그 공허함 속에 서 있나요? 그렇다면 잠시 멈춰도 괜찮아요. 쉬는 건 포기가 아니니까요. 당신이 살아가는 이유는 언젠가 꼭 당신 스스로 찾게 될 거예요. 그러니 오늘 하루도 그냥 숨 쉬듯 살아내면 됩니다.